달이 비춘 진리.
이성을 잃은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달빛을 검으로.
부름을 받았을 고통이여 떠나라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다들 기다린다고.
피할 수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을 준비하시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햇볕을 쬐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
피할 수 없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고통이여 떠나라.
죽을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트리비 선생님을 찾.
별거 아닙니다.
저들을 막아야 해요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
피할 수
햇볕을 쬐어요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